국내 최대의 빙어들의 낙원, 빙어들의 천국, 빙어들의 성지라고 알려진 네 곳을
어디가 강남일까요? 썰매 타다가 손이 시려우면은 손도 째고 발도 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빙어의 놀이터라고 불리우는 원평리 낚시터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수심은 한 2m 정도로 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빙어 낚시터 모습을 앞에 보고 있습니다. 규모가 큽니다.
추위와 비, 바람, 눈으로부터 몸을 보호받으면서 빙어 낚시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일원에서 북쪽 방면으로 위쪽에 연꽃마을까지
빙어 낚시하다가 혈압 뒷골 땡겨서 뒤질 뻔했어요. 자, 잘 보시면 왜 그런가 하면은 이거 채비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되는데,
빙어의 변신 너무 맛있게 생겼습니다. 빙어는 역시 도리뱅뱅이야.
많이 나와 있습니다. 빙어의 성지, 빙어의 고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곳 빙어 낚시터에서 인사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연 그대로 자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새로운 집을 이사해서 가야 돼. 아유, 강남으로 보시겠습니다. 강남.
오늘은 국내 최대의 빙어들의 낙원, 빙어들의 천국, 빙어들의 성지라고 알려진 네 곳을 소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강남으로 오세요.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강남입니다. 어디가 강남이지? 조금 더 가야 돼. 강을 건너야지 강남.
북한강 일대 국내 최대의 빙어 천국, 빙어 성지로 알려진 무료 입원료, 무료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는 자연산 빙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세 곳의 명당자리를 영상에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어디가 강남일까요?
빙어와의 인연으로 몇 해 전부터 겨울이면은 해마다 가족 여행 겸하여 북한강 일대의 빙어와의 즐거운 만남, 행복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도 북한강을 찾아보았습니다.
자, 여기가 위에서 바라본 오월리 빙어 낚시터 계곡 모습입니다. 위에서 보니까 또 새롭네요. 얼음은 두껍게 얼어서 안전상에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낚시 조사, 빙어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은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많이 와 있지는 않은데 아직 썰매장에는 손님이 없습니다. 썰매장에는 손님이 아직 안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이제 막 모여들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연님 어디예요?
여기는 빙어의 고장, 오월리 빙어 낚시터 되겠습니다. 여기도 해마다 자주 찾아오긴 했는데 여기는 주로 연인들, 그 다음에 가족 단위로 오붓하게 와서 빙어 낚시를 즐기는 장소인 것 같아 가지고 생각처럼 그렇게 조사님들은 많이 나와 있지는 않네요. 수심은 여기 깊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수심 깊어요?
수심이 보통 얼핏 봐서도 한 2m 정도는 나올 것 같아 가지고 그나마 얼음은 두껍게 얼은 듯 같은데 여기는 수심이 깊습니다. 조용하게 여기는 빙어는 대체적으로 많이 안 잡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간단하게 화장실도 있고 이쪽에 식당 영업하는 곳에서 라면도 팔고 어묵도 팔고 빙어도 튀겨서 팔고 상인들이 이쪽에서는 이렇게 영업을 좀 하는 곳입니다. 아마 영업은 해마다 여기서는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조용하게 이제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빙어 무침도 있고 영업을 벌써 시작하셨네요.
김이 모락모락 나네.
한번 썰매 한번 타볼까나요? 오, 옛날 시골 때 타던 썰매 생각도 납니다. 자, 썰매장이고요. 여기 썰매장도 있습니다.
군고구마 구워 먹으면 맛있겠는데, 와, 썰매도 타고, 손도 쬐고. 아, 기온이 확실히 도심 기온하고는 틀려. 현재 아침 기온은 영하 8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썰매 타다가 손이 시려우면은 손도 쬐고, 발도 쬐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장작불도 오랜만에 봅니다. 따끈따끈하네. 역시 장작불이야. 장작불하고 함께 하고 있는 오월리 빙어 낚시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월리 낚시터를 뒤로하고 조금 더 올라가서 빙어의 놀이터라고 불리우는 원평리 낚시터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두껍게 얼음이 얼고 눈보라가 치던 때 빙어 낚시를 하던 곳인데 얼음이 전혀 얼지를 않았네요. 올 겨울은 너무 따뜻한가 봅니다. 저 계곡 쪽으로 상류 쪽으로 일부만 얼어 있고, 지난해 많은 빙어를 잡고 텐트를 치고 낚시하던 자리는 아예 그냥 물이네요. 얼음 자체가 얼지를 않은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빙어가 상당히 많이 잡고 즐거웠던 시간을 보냈던 장소이기도 한데 지금은 얼음은 없고 아예 물입니다. 이곳은 포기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때 많이 즐겨서 빙어 낚시를 하던 곳인데 얼음이 전혀 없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상류 쪽으로만 조금 얼어 있는 상태인데 들어가기는 위험할 것 같기도 하고요. 상당히 날씨가 포근한 이유에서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얼음 낚시가 불가하겠습니다. 눈보라치면서 빙어 잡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도 상당히 좋았었는데 좋은 추억이 남아있던 장소인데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더 좋은 장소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바로 윗동네인 빙어의 천국이라고 불리우는 신포리 낚시터입니다. 여기서는 정말 많은 조사님들이 다 모인 것 같습니다. 인기가 최고입니다.
여기가 가장 많이들 찾아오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도 수심은 한 2m 정도로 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몇 번, 몇 회를 한번 즐겨본 상태고요. 여기가 가장 규모가 큰 것 같습니다. 신포리 빙어 낚시터 모습을 앞에 보고 있습니다. 규모가 큽니다.
오늘도 11시경에는 눈 예보가 있어가지고 눈 속에서 빙어 낚시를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여기 아니면 지촌리에서 한번 빙어 낚시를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신포리 빙어 낚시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포리 마을에서 바로 위에 붙어있는 윗동네인 마지막 지촌리 빙어의 성지라고도 불리웁니다. 저희들도 자주 찾는 이곳 빙어의 성지라고 할 정도로 유명세를 타는 곳이죠. 저희들도 지난해에 이어서 또 이곳으로 찾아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지촌리 빙어의 성지 지촌리 빙어 낚시터라고 합니다.
이거 지촌리에서는 타 다른 빙어 낚시터와 달리 비닐하우스 텐트돔이 한 15개 정도가 설치되어 있는데, 아이스 텐트를 갑자기 준비 못한 경우라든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는 하루쯤 대여받아 가지고 추위와 비, 바람, 눈으로부터 몸을 보호받으면서 빙어 낚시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비닐하우스 집에 1일로 입주를 하신 분들도 여기저기 보이고 있습니다. 대여로는 3만 양이라고 합니다. 지역 원주민께서 설치를 하셨다고 하네요. 하루쯤 쉬어갈 만도 하겠습니다. 얼음 두께는 안전하게 얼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얼음이 얼핏 봐서 한 25cm는 될 것 같은데, 얼음이 한번 줄자 자를 대 가지고 한번 확실하게 몇 cm나 얼었는지 확인 한번 하겠습니다. 얼음 두께가 다시 얼음 두께가 28cm, 얼음 두께가 28cm 얼어가지고 빙어 낚시 아이스 텐트를 치고 빙어 낚시 하는 데는 안전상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안전합니다. 상당히 두껍게 얼었습니다. 이렇게 28cm 정도 얼어가지고 짱짱하게 안전한 상태에서 빙어 낚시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빙어만 낚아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빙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아마 수심도 이곳의 수심은 한 찌 수심 깊이 측정을 해보니까 이곳은 얼음 두께가 28cm의 깊이는 3m에 가까운 2m 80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지난해도 여기서 낚시를 한 기억이 있고 많은 빙어들이 나왔으니까 오늘도 맛있는 밥을 달궈서 한번 빙어를 낚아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촌리 일원에서 북쪽 방면으로 위쪽에 연꽃마을까지 길게 빙어 낚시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어서 해마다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네요. 추운 겨울 날씨 눈보라가 치고 있지만은 아늑해 보이고 평화롭습니다. 행복해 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빙어 낚시 채비와 챔질 요령으로 빙어를 많이 잡는 영상을 담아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변한다, 변해. 역시 빙어는 도리뱅뱅이야. 술 땡기는데 알콜?
알콜 땡겨.
맛있겠다. 빙어의 변신 너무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 빙어는 역시 도리뱅뱅이야.
빙어 낚시하다가 혈압 오릅니다.
빙어 낚시하다가 혈압 뒷골 땡겨서 뒤질 뻔했어요. 자, 잘 보시면 왜 그런가 하면은 이거 채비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게 되는데, 이 원줄하고 이게 낚시 바늘이 달린 목줄 길이가 너무 길어요. 한 10cm 달라나? 안 되겠어, 포기.
포기, 버려. 이렇게.
아, 이거 안 되겠어. 안 돼.
혈압 올라, 혈압 올라, 버려. 이게.
이거 목줄이 너무 길어서 도저히 빙어 한 마리 잡고 뒷골 땡겨서 사용 못하고 끊어버렸습니다. 자, 얘는 목줄이 4cm, 딱 거의 3.5, 4cm 정도고, 줄줄이 요 밑으로 보시면은 이 줄줄이 보시면은 원줄에서 목줄 길이가 3.5 정도 될라나? 한 3.5cm 정도 되겠습니다. 엉키지 않고 이렇게 줄줄이 쫙 빨래처럼 잘 열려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고패질을 해주면은 빙어가 대기를 맛있게 먹고 있는 중이라서 챔질만 가볍게 해주면 빙어를 낚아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었다 물었어.
아싸. 오, 오, 뭐야? 뭐야, 세 마리 달렸어? <laughs>
우리도 맛있는 거 먹네. 얘도
야, 얘를 뭐야? 얘 세 마리가 달렸어? 한 방에?
밥 먹는 시간이야.